나의 상대가 정해졌다면 lol.ps에서 상대법부터 최신 장인, 프로들의 build까지 확인하세요. tier 상승은 언제나 피에스와 함께. 안녕하세요, 피에스입니다. 십일 점 일오 패치 어떤 새로운 build들이 가능성을 보이고 있는지 검토해볼 시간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네 가지의 build들은 meta를 뒤집을 만한 현 트렌드에 변화를 줄 만한 build 쪽보다는 평소에 사용하기 어려웠던 champ들을 좀 더 쉽게 사용할 수 있도록 또는 해당 챔피언의 효율을 최대한 끌어올리는 방향의 build 연구가 많습니다. 여러분의 시야를 넓혀주는 영상이 되길 바라며 본격적으로 시작해보겠습니다. 릴리아 출시 당시를 혹시 기억하시나요? 릴리아는 정글로 쓰이길 바라며 출시가 되었었지만 top으로도 꽤 오랫동안 연구가 된 바 있습니다. 하지만 점차 정글 포지션으로 비중이 많이 옮겨가며 top 릴리아는 한동안 모습을 감추게 되었죠. 실제로 롤드컵에서 릴리아는 성장형 에이피 정글러라는 역할을 제대로 해내주며 활약을 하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결국 십일 점 육 패치 궁극기 cool time이 이십 초씩 늘어나는 nerf를 받으며 수면 아래로 가라앉게 됩니다. 십일 점 일사 패치 가라앉아 있던 릴리아를 끌어올리기 위해 대대적인 리메이크가 들어갔고 엘씨케이의 프레딧 브리온은 이른 타이밍인 것처럼 보이기도 하지만 정글 릴리아를 적극 활용하면서 가능성이 계속 불을 붙이고 있는데요. 하지만 아직까지는 정글 릴리아의 맛이 잘 안 살아나고 있는 게 사실입니다. 십일 점 일오 패치 기준 릴리아는 pick률 이 점 칠 퍼센트, 승률 사십팔 점 삼 퍼센트로 예전에 비해서 많이 나아졌지만 추천드리기엔 애매한 성적을 기록 중이기도 하죠. 이는 현 meta가 당연 영향을 주고 있습니다. 현재 협곡 상체 쪽에는 달라붙어 deal을 순식간에 몰아넣는 champ들이 자주 기용되고 있습니다. 하지만 릴리아는 이속에 기반하여 적당히 거리를 벌리고 kiting을 해야 하는 champ이죠. 만약 작년에 릴리아가 이런 조정을 받았었다면 바로 날아올랐을 테지만 현 meta에서는 상대 조합을 보고 고심 끝에 골라야 하는 챔피언일 뿐입니다. 그렇다면 왜 top 릴리아가 더 가능성이 있는지 짚어보겠습니다. intro에서 top 릴리아가 출시 초기 연구되었었다 말씀을 드렸었죠. 많은 이유가 있겠지만 그중 최대 체력 비례 데미지가 passive에 달려있다는 것이 컸습니다. 탱커나 딜탱형 챔피언들에게 유의미한 피해를 입히기 좋은 챔피언이죠. 리신이나 신짜오 같은 친구들이 사는 정글보다는 상대적으로 뚜벅이, 단단한 몸을 가진 champ들이 자주 나오는 top 라인이 릴리아 입장에선 더 숨통이 트이는 곳이었던 것입니다. 현재 top 릴리아는 pick률 영 점 사칠 퍼센트, 승률 오십 점 팔육 퍼센트로 거의 사용되지 않고 있습니다. 그렇기에 천상계 build를 보며 좀 더 이야기를 이어나가 보겠습니다. 십일 점 일오 패치 기준으로 킹겐 선수나 리치 선수 등이 top 릴리아를 테스트해보는 것이 보이시죠? 그중 리치 선수의 build를 참고해보겠습니다. 메인 룬은 정복자와 난입으로 나뉩니다.
일반적인 상황에서는 정복자를 선택하나 상대가 원거리 챔피언이거나 견제형 챔피언이라면 난입을 들어 생존에 좀 더 신경 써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정복자를 들 경우 초반 부족한 마나를 위해 침착, 무난한 강인함, 그리고 라인전에 크게 도움이 되는 최후의 저항을 선택해줍니다. 난입을 들 경우엔 마순파를 통해 마나 관리를 해주시고 스킬 쿨을 줄여주는 깨달음이나 kiting에 도움이 되는 기민함 중 취향껏 고르신 뒤 주문자결을 보통 들어줍니다. 주문자결 대신 내가 합류 싸움을 많이 할 것 같다면 무리를 걷는 자도 괜찮습니다. 부룬으로는 결의나 영감 쪽으로 나뉘는데요. 결의 쪽이 탑솔러들의 딜교 상황에 도움이 되는 룬이 많아서 정복자 플러스 결의 쪽으로 가져가시는 게 익숙하실 겁니다. 다만 영감 쪽 비스킷이나 우주적 통찰력의 value도 절대 낮지 않다는 것만 챙겨가 주시면 되겠네요. 아이템 빌드를 살펴보겠습니다. 가장 무난한 선택은 역시나 양피지 시리즈로 나아가는 것입니다. 대부분의 천상계 유저들도 해당 빌드를 따라가고 있습니다. 리안드리에서 악마의 포, 우주의 추진력까지 말이죠. 혹은 우주의 추진력을 이 코어 타이밍으로 당기는 등의 빌드가 대표적이겠네요. 아무래도 최근 리안드리의 가격이 값싸진 것도 해당 빌드에 힘을 더해주고 있을 것이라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우리 팀 조합과 상대 조합을 보고 중간에 조냐를 섞는 것까지도 체크를 해주셔야겠습니다. 이번엔 딜링에 집중한 빌드 말고 또 다른 new build를 한번 짚어보겠습니다. 바로 탱 릴리아 빌드입니다. 결국 최근 상체 쪽의 딜 밸런스를 생각해 보았을 때 딜 빌드를 올린 릴리아는 사고를 당할 확률이 분명 있습니다. 때문에 조냐 타이밍을 고려하기도 참 애매해지죠. 손해를 보는 느낌도 나고 말이죠. 이에 딜은 패시브와 신화템 정도로만 충당하고 이후 탱템을 올려 딜탱형 릴리아를 설계하는 접근이 다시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해당 빌드의 핵심은 얼어붙은 심장입니다. 얼심은 십일 점 삼 패치와 십일 점 팔 패치를 종합하여 봤을 때 이백 골드가 저렴해졌고 십일 점 일이 패치에선 공격속도 감소 효과가 더 강력해졌으며 견고의 피해 감소량도 이른 타이밍에 효과를 보기 쉽도록 조정을 받았습니다. 알게 모르게 가성비 아이템의 대열에 진입하고 있었는데요. 기본적으로 마나 옵션까지 주는 얼심이기에 릴리아가 빠르게 올리기 좋습니다. 그래서 신화템으로 균열 생성기를 갖추고 이후 얼심을 올리는 빌드가 시너지도 좋고 매끄러워 보입니다. 전세계 지표를 살펴보았을 때 균열 생성기의 선택률이 어느 정도 확보가 되고 있지만 이후 아이템에 대해 갈피를 못 잡는 경우가 있었는데 균생, 얼심, 조냐 순으로 올리는 탱 빌드를 주목해볼 필요가 있지 않나 생각이 듭니다. 만약 상대가 all 에이디라면 얼심을 일 코어 타이밍으로 당겨도 괜찮아 보이며 상대가 솔 하드 에이피를 구성해 두었다면 성장 여부에 따라 증오의 사슬을, 상대 조합에 에이피가 많다면 정령의 형상을 섞는 식으로 유동성이 필요합니다. 마지막으로 연운의 활용법도 짚어보겠습니다. 분명 top 릴리아는 초반 마나 관리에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이를 해소하기 위해 도란 플러스 이 포션 스타트 후에 첫 귀환에서 연운까지 구입하여 라인전을 이어나가는 방식이 존재하는데요. 초반 boosting을 한 뒤 균생까지는 올리고 얼심 하이템인 얼음방패가 나온 시점부터 슬슬 연운을 팔고 상위템으로 올릴 생각을 해도 되겠습니다. 이는 플레이 스타일에 따라 취향을 탈 수 있으니 참고하는 용도로 챙겨가시면 되겠네요. 분명 top 릴리아는 현 top 라인의 새로운 바람을 불러일으킬 수 있는 종류의 챔프입니다. 주목을 해볼 필요가 있어 보입니다.
혹시 PS표 tier list를 매번 챙겨보셨다면 질리언 서폿의 위치에 대해 기억을 하실 거라 생각을 합니다. 메타 상관없이 꾸준히 이 티어 언저리를 지키고 있는 챔피언이죠. 그래서 한때 PS 채널에서 꿀챔프로 질리언을 추천드리기도 하였으나 플레이 난이도가 조금 있는 편인지라 실질적인 도움을 드리지는 못했던 것 같습니다. 하지만 분명 질리언은 지금도 쓰기 좋은 챔피언이거든요. 이에 이선마 빌드가 연구가 되면서 새로운 가능성, 처음 질리언을 접하시는 분들도 쉽게 사용해볼 수 있는 기회가 열렸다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해당 빌드는 최근 메타를 따라가는 최적화된 빌드라고도 생각을 합니다. 한번 이유 들어보실까요? 최근 라이엇은 이속과 관련된 패치를 참 많이 진행했습니다. 난입을 너프하기도 하였고 아이템에 붙어있는 이속과 관련해서도 대부분 도려내버렸죠. 하지만 그럼에도 이동기를 가지고 있고 접근하여 딜을 넣는 상체 쪽 챔프들이 득세하고 있고 bottom 쪽에는 아펠이나 코그모와 같이 뚜벅이 챔프들도 곧잘 등장하고 있는 메타입니다. 이렇게만 보면 bottom이 참 힘쓰기 힘들겠다, 상체 캐리력을 더 보조해주는 것이 방법이겠다 생각이 들기까지도 하죠. 이런 흐름 속에서 변함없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이속 보조 스킬 중 하나가 바로 질리언의 이 스킬입니다. 레벨당 사십, 오십오, 칠십, 팔십오, 구십구 퍼센트의 이속 감소 또는 아군 이속 증가 효과를 지니고 있으며 이 스킬을 마스터했을 때 잘 큰 아군 상체 챔프들을 보조 또는 원딜의 포지셔닝을 보조 또는 튀어나와 있는 상대를 묶어두는 플레이까지 다재다능하게 활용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기존처럼 이 스킬을 십일 렙 이후까지 마스터를 미루게 되면 변수를 가져와야 할 타이밍과 필수적으로 교전에서 이겨야 하는 타이밍이 어긋나 버린다는 것이죠. 이에 라인전 단계에서 Q를 삼 렙까지 찍고 이후 이선마를 하거나 아예 이선마를 하고 이후 Q와 W 순으로 마스터하는 빌드를 추천드립니다. 실제로 질리언을 주력으로 많이 사용해봤을 다이아 이상 구간에서도 이선마 빌드의 지표가 좋게 나타나고 있기도 합니다. 룬도 콩콩이보단 수호자 쪽으로 갈아타시는 게 좋겠습니다. 현재 bottom에 형성되는 매치업을 생각해본다면 수호자의 가치가 매우 높습니다. 특히나 질리언은 스킬 의존도가 매우 큰 챔프이기 때문에 수호자로 그 공백 기간을 대비하는 것이 더더욱 중요합니다. 지표상으로도 수호자 채택은 충분히 힘을 받고 있죠. 아이템은 슈렐의 부패기 정도까지 무난하게 올려주시면 되겠습니다. 분명 이속이라는 키워드는 날이 갈수록 중요해지고 있고 질리언은 이 스킬이라는 아주 좋은 스킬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계속해서 좋은 지표를 유지하지 않을까 싶네요. 그리고 궁극기의 변수는 언제나 고려해야겠죠. 만약 아크샨과 질리언이 한 팀이라면 교전 중에도 부활하고 교전 끝나고도 부활하고 아주 정신없겠네요. 다음은 카시오페아의 빌드를 점검해 보겠습니다. 일단 근황부터 짚어볼까요? 십일 점 일오 패치에 들어와 PS 채널에서 카시를 top이나 bottom으로 돌려 쓰세요. 미드보단 이쪽이 좀 더 살기 편합니다. 라고 홍보를 한 적이 있습니다. 이후 top에서나 bottom에서 카시의 픽률이 영 점 오 퍼센트 그 이상을 기록하게 되었고 승률도 오십삼 퍼센트를 왔다 갔다 하고 있습니다. 이 정도면 성공적인 데뷔전이라 볼 수 있겠네요. 특히 top 카시는 픽률 일 점 삼 퍼센트, 승률 오십삼 퍼센트를 기록 중이기 때문에 계속해서 이 흐름을 유지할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이런 카시에게 보조바퀴를 하나 더 달아보겠습니다. 바로 선우주의 추진력 빌드입니다.
선 우주의 추진력 빌드 역시 잊을만 하면 등장한 new build 제조기인데요. 과연 카시에게도 잘 어울릴지 검토를 해보겠습니다. 카시는 매우 낮은 방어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십팔밖에 안 되죠. 그런데 사거리는 매우 짧습니다. 이동기도 없고요. 이런 점들이 카시를 매우 플레이하기 어렵게 만듭니다. 그런데 우주의 추진력은 마법의 춤이라는 효과를 지니고 있죠. 주문력 백육십 이상일 때 스킬 가속과 이속을 이십씩 올려주는 효과입니다. 스킬 가속과 이속은 모두 카시에게 꼭 필요한 옵션들이기 때문에 이 코어로 우주의 추진력을 올리는 경우가 많습니다. 일 코어로는 당연히 신화템을 올리고 말이죠. 실제로 top 카시의 지표를 더 뜯어보면 이 코어 대천사 빌드와 거의 대등한 지표를 보이고 있기도 하죠. 미드에서는 만년서리 기용률이 올라가면서 조금 어지러우실 수도 있겠지만 만년서리와 대천사 그리고 만년서리와 우주의 추진력끼리 비교해보면 비슷하거나 그 이상의 지표를 보이고 있기도 합니다. 프로씬에서도 우주의 추진력을 활용하는 카시의 모습은 바로 캐치를 할 수 있죠. 여기까지 우주의 추진력과 카시가 잘 어울리는지를 설명을 드렸다면 이제는 우주의 추진력을 당기는 타이밍에 대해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다시 top 카시의 지표를 들고 와보면 우주의 추진력을 올린 뒤 리안드리를 완성하는 빌드의 지표가 꽤 나이스합니다. 어떻게 그러면 주문력 백육십 조건을 빠르게 완성을 하는가? 연운, 도란링, 인장, 그리고 양피지를 구입한 뒤 우주의 추진력을 먼저 완성하는 방식으로 달성을 합니다. 리안드리가 있고 없고의 차이는 분명 딜 측면에서 매우 차이가 납니다. 심지어 양피지류 아이템들의 가격도 내려갔기 때문에 빠르게 코어템을 완성하는 게 실력만 뒷받침된다면 더 좋은 것도 사실입니다. 하지만 앞서 이야기하였듯 카시오페아라는 챔프 자체가 매우 딜을 넣기 어려운 챔프이고 실제로 십일 점 일오 패치 비숙련자들의 유입으로 미드 카시는 큰 버프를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승률이 되려 떨어져 버리기도 하였습니다. 리안드리를 갖추고 딜 포텐을 끌어올려도 포지션을 삐끗하기만 하면 딜도 넣지 못한 채 죽어버리니 선 우주의 추진력을 올려 챔피언 사용 난이도를 낮추고 리안드리를 빠르게 연이어 완성한다는 느낌인 것이죠. 이후엔 대천사의 포옹까지 올려 템을 마무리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어찌 보면 해당 빌드는 처음 카시에 입문하시는 분들께 이런 빌드까지도 고려해볼 수 있겠다 정도로 접근해주시면 되겠네요. top 카시의 가능성을 다시 조명하고 우주의 추진력이 얼마나 카시와 잘 맞는 아이템인지 짚어보는 시간이었습니다. 바드의 템트리는 확실히 바뀌어야 할 것 같습니다. 한층 더 성능을 끌어올려줄 중요한 빌드가 한국에선 잘 쓰이고 있지 않습니다. 바로 솔라리 증오의 사슬을 올리는 바드입니다. 바드는 현재 픽률 이 점 사 퍼센트, 승률 오십일 퍼센트대를 기록 중인 무난한 서폿입니다. 작년을 생각해보면 현재의 바드는 확실히 지표가 많이 내려가 있죠. 하지만 전세계 기준으론 바드가 픽률 사 퍼센트, 승률 오십이 점 사 퍼센트를 기록 중입니다. 한층 업그레이드된 지표를 보이고 있는데요. 가장 큰 이유는 빌드 차이라 보여집니다. 한국섭 플래티넘 이상 구간 기준 바드는 슈레를 가장 많이 채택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단번에 보이는 아이템이 있죠. 다른 일 코어 아이템들보다 삼 퍼센트포인트 넘게 승률 차이를 내고 있는 솔라리입니다. 전세계 지표를 살펴보면 이미 바드의 일 코어는 솔라리로 이동한 지 오래입니다. 유럽과 북미 지역에선 일 코어 솔라리 선택률이 오십육 퍼센트에 달하기까지도 하죠. 그리고 사실 솔라리 바드는 PS 채널에서 언급한 적이 있는 빌드이기도 합니다. 만약 이런 식으로 저희가 썸네일을 만들고 영상을 만들었다면 바드의 일 코어 선호도가 지금쯤 역전되어 있었을까요? 오늘은 좀 더 더 힘주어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증오의 사슬 빌드까지 추가해서 말이죠. 다음은 바드의 이코어 지표입니다. 오늘 설명드리고 싶은 증오의 사슬은 아예 보이질 않습니다. 반면 유럽과 북미 지역에선 이코어로 가장 선호되는 아이템이 바로 증오의 사슬입니다. 그 뒤를 망자의 갑옷, 얼심 등이 잇고 있죠. 딱 봐도 바드를 tanky하게 쓰는 추세구나 느껴지실 겁니다. 만약 상대 에이디 챔프들이 잘 컸다면 망자의 갑옷을 올려주고 솔 에이피가 잘 컸다면 증오의 사슬을 이어 올려 잘 성장한 챔프를 억제하는 식으로 사용해준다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또한 신발도 쿨감신 쪽이 훨씬 가치가 높으나 대부분이 이속에 신경 쓰는 모습입니다. 이 역시 해외와는 확연히 차이가 나고 말이죠. 이는 바드? 라고 챔프를 떠올리면 로밍, 활동량, 합류 속도라는 이미지가 떠오르다 보니 아이템도 슈렐, 신발도 이속 관련 둘둘 올리는 습관이 고착화되어 있다는 생각입니다. 하지만 만약 그러한 접근이 too much라면 관문 스킬을 통해 충분히 빠르게 합류가 가능하고 아이템 빌드로 부족한 교전 능력을 더 올려준다면 라는 다른 관점에서 바드를 바라볼 필요가 있다는 것이죠. 그 저울질을 무슨 근거로 하는지 물어보실 수 있겠지만 저희가 솔라리 바드를 조명했을 때부터 지금까지 이 개월이 넘는 시간 동안 솔라리 바드의 지표가 떨어지지 않았고 다른 지역에서 메이저 빌드가 되었다는 것이 이미 입증하고 있다는 생각이 듭니다. 바드의 빌드를 한번 다르게 바라보는 건 어떨까요? 오늘은 십일 점 일오 패치 주목해봐야 할 new build들을 확인해 보았습니다. 도움이 되었길 바라며 이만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